정상파 실험기 종파 실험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 고무줄을 정상파 실험기 잭에 설치한 후 길이는 그 정도의 위치에서 조금 더 길게 잡은 위치에서 매듭을 합니다. 매듭은 추를 걸 수 있는 걸고리를 만드는 부분입니다. 여기서 그래서 추 20g 두 개를 달았을 때 실험이 가장 적당하게 잘 됩니다. 없을 때는 40g을 달면 되겠죠. 40에서 50g이 실험이 원만하게 잘 됩니다. 그러면 제가 한번 실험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종파 실험은 낮은 주파, 저주파에서 발생이 됩니다. 낮은 주파이기 때문에 이 정상파 실험기 본체가 고출력입니다. 한 20W급이기 때문에 진폭 조절을 1에서 2 정도의 가변을 해 주십시오. 이 진폭 조절을 너무 많이 했을 때는 이 정상파 실험기 본체가 진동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은 실험이 좀 불가능하죠. 그래서 낮은 진폭 조절을 낮게 해 주십시오. 낮게 한 위치에서 주파수를 낮추어 보겠습니다. 파장이 틀려지죠? 이 진폭 조절이 지금 상당히 강하니까 이 정상파 실험기 본체가 진동을 하게 됩니다. 이럴 때는 조금 진폭 조절을 해 주십시오.